아, 오늘은 점심을 먹고 뒷동산에 올라가는 중. 점심 먹고 <laughs> 봉제산 지금 중턱을 향해 가지고 가는 중인데, 아, 산세가 이래. 여기는 학교고. 하여간 지금 이 시간에도 이 봉제산에는 사람들 많이 몰려가거든. 어, 대도시기 때문에. 가만 있어봐. 이쪽에 이쪽에 골짜기가, 어, 이 골짜기가 뭐 이런 거지 뭐. 주변 골짜기. <laughs> 아, 여기가 천 미터 이상, 해발 천 미터 넘는 곳이라면은 얼마나 좋겠냐고. 기껏 여기는 백사 미터, 백십칠 점 몇 미터 그것밖에 안 돼. 그게 좀 아쉬운 점이 있지. 천 미터가 넘어야 되는 건데, 그래야 더 좋은데. 기암 괴석이 많고 천 미터 그럼 얼마나 좋아. 여긴 뭐 <laughs> 십분의 일밖에 안 되니. 아, 그래도 뭐 집 가까이에 이런 산이 있다는 게 좋은 거지. 아, 안녕.